저 유농푸드 대표 전승진입니다. 예. 저는 이천에서 약 32년을 급식 업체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유기농 식재료를 취급하는 우선하는 경기도 친환경 이천 지역 거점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농산물 유통 물류 전문회사죠. 그러니까 예. 이천에 제일 오래되기도 했고 32년 차 학교급식 전문회사이기도 하고요. 철저한 위생관리와 체계적인 품질관리를 기반으로 하고 시장을 꾸준히 개척하고 다양한 니즈를 반영하여 성장하고자 하는 유농푸드 회사입니다. 냉동, 냉장, 뭐 시설 이런 게 지금 약 500평 정도 되거든요. 지금 보시다시피. 그래서 항상 언제든지 농가랑 이제 협력을 해서 입출이 가능하게끔 보관이 되게끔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식재료 자체 시스템을 다 갖추고 있어요. CCTV라든지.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무슨 일이 생겼을 때는 역학조사를 해야 되니까 24시간 시스템이 지금 잘 되고 있죠. 이천시 관내 학교를 30분 내로 클레임 처리가 다른 업체에 비해서 빨리 가능하고, 또 저희는 이제 그 직원이 거의 뭐 한 20년, 15년 다 넘었기 때문에 바로바로 이게 다른 지역 업체들은 지금 1시간, 2시간 이렇게 걸릴 수도 있거든요. 클레임 처리가 나면. 저희 같은 경우는 1시간 내로 다 네트워크가 돼서 학교에서 원하는 걸 충분히 빠른 시간에 다 할 수가 있죠. 모든 식품은 이게 먹거리다 보니까 예민한 문제잖아요. 특히 이제 소비자가 아이들이다 보니까 우리 아들, 딸이 먹는 거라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직원들도 자기 자식들이나 뭐 조카나 먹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우선 내 아이가 먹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이천에서는 특산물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쌀, 복숭아, 뭐 다른 과일도 생각보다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이천에는 친환경 하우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신둔, 호복 등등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나온 걸로 생산을 해서 특산물로 만들어서 이천 아이들을, 지역 아이들은 꼭 저희들 거를 먹이고 싶어요.